야, 우리가 지금 만난 지 삼 년째 됐나? 야, 근데 너 진짜 꾸며도 막 보통 예뻐지지가 않는다? 야, 너 진짜 이거 지금 옷 신경 써서 입은 거 맞지? 야, 우리 엄마가 내가 아깝대. 뭐 먹어? 후식 먹었어? 누구, 누구에게? 언제 와? 아, 우리 어디 맛집 가서 갈까? 아, 야, 줄 서야 되는데, 야, 그거 먹어야 되냐? 시켜서 먹자. 아, 우리 어디 뭐 나들이 갈까? 야, 그거 차 막혀가지고, 야, 돌아오는데 다섯 시간 걸린다, 야. 너희 혹시 이런 사람들 만나고 있어? 왜 만나는 거야, 이런 사람들? 너 친구가 이런 얘기하면 너 친구 욕하지? 나한테 댓글 달아. 귀 열어. 지금부터 연애 명언 들어간다. 안녕, 샤라킴이야. 사실 나는 이런 말을 잘 하는 사람은 아니야. 아주 폭력적인 상황 이런 거 빼고는 나는 절대로 누구한테 뭐 헤어져라, 헤어지세요 이런 말 하지 않아. 왜냐면 내가 너네 인생을 책임질 수 없잖아. 그런데 내가 이렇게 마음의 소리가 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 이렇게 진짜 내 동생이었으면 당장 내가 뜯어 말렸다 이런 순간들이 있는데, 만약에 너네가 이런 사람을 만나고 있다면 지금 당장 right now 헤어지는 걸 진짜 심각하게 생각해야 돼. 은밀하고 신비로운 사랑. 웃기고 있네. 은밀하고 신비롭다. 뭐 듣긴 좋지. 근데 하, 이거 진짜 너네가 만약 이런 사랑하고 있으면 진짜 잘 생각해보게. 일단 내가 사연을 읽어줄게. 저는 어디 가서 말 못하는 비밀이 있는데요. 저희는 밤에만 만나는 커플이에요. 단둘이 있는 게 좋다는 말에 홀리기도 했고 솔직히 저도 좋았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밤에만 만나는 거 정상일까요? 딱 들으니까 어때? 딱 이상하지? 보통은 딱 들었을 때 딱 이상하면 딱 이상한 거야. 근데 보통은 딱 들었을 때 딱 이상한 게 내 얘기가 되잖아? 그러면 다른 이유가 있을 거라고 너네가 생각하지. 당장 헤어져. 첫 번째, 밤에만 너를 만나는 사람. 우리가 연애를 하다 보면 그런 느낌이 있잖아. 이 사람이 나를 전반적으로 원하지는 않는구나. 그러니까 연인이라는 게 보통 희노애락을 같이 하잖아. 좋은 순간도 있고 뭐, 어, 막 힘든 순간도 있고 막 빡치는 순간도 있고 막 그러다가 재밌는 순간도 있고 좀 에로틱한 순간도 있고, 그러니까 희노애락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연애란 말이지. 그런데 연애가 락만 있어. 근데 그것도 육체적인 락만 있어. 밤에만 널 만난 사람 보통 널 이렇게 대하지. 아, 우리 어디 맛집 가서 갈까? 아, 야, 줄 서야 되는데, 야, 그거 먹어야 되냐? 시켜서 먹자. 아, 우리 어디 뭐 나들이 갈까? 야, 그거 차 막혀가지고, 야, 돌아오는데 다섯 시간 걸린다, 야. 이런 식으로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좀 잘 보이고 싶고 이런 마음이 있는 게 정말 너무 당연한 마음 아니야? 근데 이제 뭔가 해 아래서 하는 일은 다 귀찮아하고 그냥 가성비 따지고 막 네 앞에서 계속 발톱 깎고 막 발톱 날리고 막 이러면서 오직 밤에만 너를 만나는 사람 지금 당장 헤어져. 당장 헤어져. 두 번째, 너를 비밀로 만드는 사람. 어, 뭐야, 왜 비밀이야? 네가 왜 비밀이야? 비밀 연애 하는 애들 많지. 나도 비밀 연애 해봤거든? 나중에 보니까 다 알더라, 사람들이. 나는 비밀이라고 생각했는데 사람들이 어, 사실은 봤어요 막 이러면서 다 알더라.
어쨌든 비밀 연애라고 규정이 됐어도 좋은 연애는 비밀 연애여도 비밀스럽게 대하지 않아. 예를 들어서 진짜 절친들한테는 너의 존재를 공개하게 돼 있는 거야. 왜냐하면 비밀 연애라는 게 유사시에 누군가가 같이 수비를 해줘야지 안전빵이 유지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비밀 연애를 해도 너의 존재가 비밀이 되지 않는 건데 너의 존재를 아예 인생에서 흔적조차 잘 안 남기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뭐 주말에 연락이 잘 안 된다. 그 다음에 특정 시간대 연락이 잘 안 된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딱 이상하잖아. 그리고 가까운 사람들한테도 너를 잘 소개하려고 하지 않는다. 에스엔에스에 뭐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지 알 수 없어. 뭐 연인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 자체가 너무 다 이렇게 비밀인 사람. 그래서 뭐 이유야 굉장히 그럴듯하게 되게 많아. 뭐 공부하는 것 때문에 뭐 취업 전이라 집에서 뭐 너무나 간섭을 많이 해서 이유야 되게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중요한 사람들에게조차 너가 비밀이 되는 사람은 지금 당장 헤어져. 나를 괴롭게 하는 도라이. 장난이라면서 자꾸 꿀밤을 주고 꼬집는데 진짜 아파요. 아프니까 하지 마라. 그래도 아, 너 장난도 이해 못하냐? 이러면서 계속 때려요. 이럴 때 저도 같이 때리면 정당방위 되나요? 캬, 나 이런 커플 본 적 있는데. 당장 헤어져. 세 번째, 쥐어박는 사람. 예전에 마트를 갔다 오는데 공원에서 교복을 입은 학생 두 명이서 이제 연애를 하나 봐. 그래서 둘이 막 이렇게 막 뛰더라, 막 이렇게. 뛰는 건 예전이나 요즘이나 이렇게 하나 봐, 이렇게. 원래 또 연애를 하면 서로 이렇게 유치해지니까 이렇게 막 뛰더라. 그러더니 갑자기 뒤에서 남자애가 여자애를 막 가속해서 봤더니 갑자기 머리통을 확 때리는 거야. 그러니까 여자애가 머리통을 맞으니까 어! 이렇게 했다. 그랬더니 여자애가 딱 뒤를 돌아가지고 남자한테 가더니 후드티를 남자애를 막 뒤집어 씌워가지고 후드티로 막 머리를 막 박더라. 그러면서 이제 서로 난리가 난 거야. 그리고 내가 그거 보면서 와, 저거를 진짜 너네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해? 그래서 우리가 막 장난으로 쥐어박고 이런 사람도 있지. 나중에 뭐라 그러냐면은 아, 너무 귀여워서 그랬대. 너무 귀여워서. 그러면 두 번만 귀여웠다가는 죽을 수도 있지. 그게 있잖아. 인디안밥 할 때도 처음엔 좋게 시작하잖아. 띠리리리리 이렇게 시작하다가 파바바박 하다가 파바박박 하면 어떻게 머리 묶지. 아, 잠깐만 머리 묶고 하자. 그리고 다시 하고 그러다가 진짜로 빈정이 상하잖아. 이게 게임에서도 폭력은 빈정이 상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퍼스널 스페이스가 있잖아. 이렇게 내 공간이 있는데 좋은 순간에만 이렇게 퍼스널 스페이스 안으로 서로가 딱 들어와야 되는데 너를 계속 이렇게 툭 치고 밀고 쥐어박고 이렇게 장난으로라도 이렇게 치는 거, 때리는 거. 좋은 사람들은 절대로 그런 식의 장난을 치지 않아. 그래서 장난으로라도 때리는 거 쉽게 보지 마라. 당장 헤어져. 네 번째, 자존감을 박살내는 사람. 이런 사람 진짜 박살내버려야 돼. 만날수록 이렇게 나를 어, 더 괜찮은 사람처럼 보이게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만날수록 나를 계속 이렇게 부스러뜨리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거 자기가 부스러지는지도 모르면서 부스러지는 사람들 의외로 되게 많더라.
그래서 우리가 연인끼리는 많은 걸 주고받잖아. 근데 말을 통해서 진짜 많은 걸 주고받거든. 예를 들어 막, 어, 나 새우 못 먹는데 내가 미리 말을 안 했구나. 나 새우 알러지 있어. 아, 나는 뭐 톡이 연락이 잘 안 되면은 기분이 어때? 뭐 이런 것도 우리가 말로 잘 주고받는단 말이야. 그런데 말로 타격감만 주는 관계가 있어. 야, 야, 우리가 지금 만난 지 삼 년째 됐나? 야, 근데 너 진짜 꾸며도 막 보통 예뻐지지가 않는다. 어? 야, 너 진짜 이거 지금 옷 신경 써서 입은 거 맞지? 야, 근데 왜 이렇게 빈티나지? 야, 너 이거 몰라? 이거를 몰라? 야, 우리 엄마가 내가 아깝대. 자존감을 계속해서 박살내는 사람들은 너의 곁에 오래 머물면 네 친구들이 너한테 반드시 이런 말을 하게 돼 있어. 너 요즘 좀 되게 우울해진 것 같다? 너 표정이 되게 안 좋아진 것 같아. 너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너 요즘에 뭐 잘 지내는 거 맞아? 이런 단어들을 우리가 듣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지 너의 자존을 박살내는 애들은 지금 당장 헤어져. 자, 그 다음에 또 헤어질 유형은 사랑과 착각 사이. 어, 야, 헷갈릴 게 따로 있지. 사랑이 헷갈리면 그게 사랑이야? 초딩 때부터 십 년간 짝사랑하던 아이와 사귄 지 이제 일 년이 됐어요. 처음엔 꿈 같고 너무 행복했는데 이젠 지옥이 따로 없네요. 걔가 바람을 피우다가 세 번 걸렸거든요. 미안하다고 다신 안 그러겠다고 비는데 제가 너무 사랑한 사람이라 놓지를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짝사랑하다가 사귄 지 일 년 됐는데 세 번을 바람을 핀 거야. 그러면은 삼 점 삼 개월마다 한 번씩 바람을 핀 거네. 십 년을 기다렸다가 삼 점 삼 그러면 이제 봄 끝날 때쯤 한 번, 여름에서 가을 넘어갈 때 한 번, 이제 겨울에 첫눈 올 때 한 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바람을 핀 거야. 나는 어떤 사람 정말 헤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냐면 바람을 두 번 이상 피기 시작하면 당장 헤어진다고 생각해. 한 번은 인간이잖아. 그 누구도 자기를 자신할 수 없는 거 아니냐? 난 자신할 수 없다고 생각해. 그리고 자신할 수 없는 게 더 안전하다고 이제 생각하는데 난 한 번은 다 실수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 한 번은. 그런데 만약에 두 번, 이거는 이제 문제가 되는 거지. 바람을 피는 게 굉장히 행동력이 있지 않으면은 그 웬만해서 그렇게 바람을 피긴 쉽지 않아. 근데 이거를 너랑 사귀는 동안에 두 번 가졌다. 지금 당장 헤어져. 그래서 이런 연구 결과가 있더라. 덴버 대학의 연구팀이 바람을 피워서 헤어진 커플에 대한 연구를 했는데 이 결과가 요약하자면 딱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바람 피운 사람은 계속 피운다. 두 번째, 배신 당한 사람은 또 당한다. 이거는 약간 너네가 진짜 잘 이해해줘야 될 거는 피해자 유발론하고는 약간 다른 거야. 그러니까 아, 너가 잘못했으니까, 너가 매력적이지 않았으니까, 너가 뭔가 바람을 필만하게 여지를 줬잖아. 이래서 바람 핀 거야 라는 피해자 유발론이 아니라 애초에 관계가 형성되기 전에 정말로 바람을 잘 필 수 있는 그런 분위기의 사람들이 너의 취향일 때 자꾸만 그런 사람들을 선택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배신당한 사람이 또 배신당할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어떤 연구 결과. 그러니까 너네가 이거 오해하면 안 돼. 너네 또 여기다 막 댓글 쓰고 언니 그래서 내가 잘못했다는 건데요. 떠난 놈이 잘못한 거 남아있는 제가 잘못인가요?
이렇게 쓰면 안 돼. 잘 들어야 돼. 말 그대로 취향 있잖아. 취향. 내가 요즘에 마라탕에 빠져있거든. 먹을 땐 너무 맛있는데 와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있구나. 너무 좋은데 막 그 다음날 막 너무 고통스럽고 그 마라탕의 잔존감을 이렇게 온몸으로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느끼게 되잖아. 그러면서도 며칠이 지나면 마라탕이 또 먹고 싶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취향이지. 매운 음식이 주는 애프터가 있잖아. 알지만 그걸 또 감당하는 것처럼 이게 취향적인 거란 취향. 애초에 딱 첫 단추에서 네가 고를 만한 어떤 취향에게 혹시 계속 끌리지는 않는가 한번 생각해 보는 거는 나는 괜찮다고 생각해. 별별 사람 다 있다. 아, 야 인생도 별의별 일 다 있는데 사랑도 별의별. 아, 너무 피곤해. 야, 이건 진짜 약간 찌질한 사연이야. 애인이 찌질하게 자꾸 만 원, 오천 원 푼돈을 빌려가서 안 갚아요. 이렇게 빌려준 돈이 오십만 원이 넘어요. 야, 오십만 원이면 너무 많은 걸 할 수 있지 않니? 이거 달라고 하면 쪼잔하게 군다고 헤어지자고 하고 <laughs> 더 쪼잔하다. 그냥 돈을 잃어버렸다고 생각하는 게 마음 편하겠죠? 당장 헤어져. 다섯 번째, 너를 에이티엠기로 생각하는 사람. 야, 너 쓸 돈도 없는데 줄 돈이 어딨냐. 자, 우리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제 우리가 연애를 하게 될 때 이 돈 문제는 되게 중요한 거야. 이런 얘기 했지. 친구 사이에 돈 거래하지 마라. 이런 말 있어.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 나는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우정이란 내가 무리 없이 융통할 수 있는 돈을 정말 이 친구가 어려울 때 줄 수 있는 게 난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찐 우정이라고 생각해. 근데 물론 내가 그거를 막 꿔서 준다거나 내 능력이 딱 오십만 원 줄 수 있는 건데 뭐 오백을 준다는 이런 건 아니지. 근데 우리가 분간할 수 있잖아. 친구가 진짜 어렵기 때문에 이걸 주는 것과 이 친구가 나를 에이티엠기로 생각하는가, 이건 되게 다른 거지. 연인도 이제 마찬가지야. 너를 딱 봤을 때 처음부터 너의 자산만을 파악하고 너의 그 잔고만을 파악하고 그래서 융통만을 원하는 사람, 그게 이제 뭐 오천 원이든 오만 원이든 금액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만약에 니네 아직 못 받은 돈 있지? 받아야 된다. 그거 안 받는 게 사랑이 아니야. 받는 게 사랑이야. 받아서 그 사람을 각성시켜줘야 돼. 어, 내가 지금까지 계산해 봤는데 오십삼만 사천팔백 원이더라? 이제 갚어. 그리고 만약에 네가 진짜 그 돈을 갚으라고 얘기했는데 상대방이 연락이 안 돼. 돈을 갚으라고 했더니 헤어지자고 그래. 그러면은 헤어져야지. 나중에 이제는 너 담보 잡혀갖고 오억 줄 수도 있는 사람이 되는 거야. 지금 헤어지는 게 가장 적은 손해가 난다. 이 오십만 원이 오천만 원 되고 오억이 될 날이 멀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면서 써준 돈을 꼭 받아내기를 바래. 애인이 친구들을 만나지 말라고 간섭이 너무 심해요. 친구 A는 까칠해서 피곤한 것 같다. 친구 B는 자기를 너무 추궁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나쁘다. 친구 C는 걔는 좀 외모가 괜찮아서 그런지 뭔가 애가 콧대 높게 군다. 그래서 자꾸만 제 친구들을 평가하고 친구들을 만나게 되면 아홉 시가 되면은 영상통화를 하래요. 자기한테. 사랑이냐 우정이냐? 저 너무 머리 아파요.
당장 헤어져. 여섯 번째, 내 친구를 못 만나게 하는 사람. 이거 진짜 되게 중요한 거야. 요즘에 데이트가 되게 무서워진 거 되게 많잖아. 그럴 때 이 사람이 괜찮은 사람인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뭐 이런 질문 많이 해. 그때 우리가 친구 관계를 통해서 아주 큰 단서를 찾아낼 수가 있어. 그래서 내 친구들의 모임에 그 사람이 왔을 때 처음 만났지만 되게 잘 맞춰주고 막 어울리고 이런 사람도 있고, 친구들 모임 같이 왔는데도 계속 자기 것만 먹어. 계속. 그리고 누가 이렇게 권해주면 아, 괜찮습니다. 저 갑각류 안 먹어요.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거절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 다음에 내 친구들의 평가, 어, 뭐 사람 너무 괜찮았다. 어, 그 사람 좀 약간 내가 볼 때 느낌이 이상한 것 같아. 그 다음에 그 사람 친구들 만났을 때 친구들이 되게 건실하고 괜찮다. 친구들이 싹 다 이상한데? 이런 느낌들을 통해서 우리는 이 상대방에 대한 진실에 더욱더 접근할 수 있다. 근데 뭐 만나는 것도 싫어하고 내가 누구 가는 것도 못 만나게 하고, 너가 친구들 만나고 있으면 픽업해준다는 목명으로 계속 와서 바깥에서 기다려. 아니면 계속 계속 톡해. 계속. 뭐 먹어? 후식 먹었어? 누구 누구에게? 언제 와? 이십 분 남았네? 십 분 남았네? 오 분 남았네? 삼 분 남았네? 이 분 남았네? 일 분! 나 문 앞에 있어. 그래서 관계를 이렇게 통제하는 건 아주 이제 안 좋은 현상이라고 볼 수 있어. 결국에 사랑의 유지는 둘만으로 되는 거 아니고 어떤 사람들과 연결된 존재로 살아가는가, 이런 게 이제 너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지. 너네가 지금 만난 사람도 겨우 만났겠지. 어, 정말 힘든 외로움을 겪다가 너무 힘들게 만났고 또 헤어지기는 여러 가지로 아깝고 그런 생각도 많이 들 거야. 근데 만약에 너네가 만나는 사람이 오늘 내가 말한 유형 중에 있다고 한다면 이 사람을 만나는 건 아마 네 인생이 득보다는 실이 될 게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해. 일단 이왕 연애를 할 거면 플러스가 돼야 되는 게 있어야지. 연애를 하는데 마이너스만 되는 것은 진짜 연애는 아니다. 그것은 사랑의 이름을 한 착취다. 그래서 너네가 그 착취를 당하지 않는 진짜 너를 소중하게 생각해주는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내가 말해준 유형 안에 너의 만남이 들어가 있다면 너는 아주 과감하게 이별을 생각해주면 좋겠어.
Repeat, play it on repeat. It went by so quick, like a flash of lightning. I wanna play it, play it, play it on repeat, play it on repeat. I wanna play it, play it, play it on repeat.